영상이야.
영상이야. 전망대 무슨 전망대인지는 모르겠지만 니스 전망대.
전망대.
<laughs> 니스 해변 비치. 여기는 하늘이 너무 좋은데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와요.
살려주세요.
여기 우리 뒤로는 진짜 아직도 맑은데.
이건 우박이야, 우박. 마르세유에서 첫 끼. 얘는 마르게리타, 얘는 라비올라.
你好吗?我是중국인. 빨로마 같은 먼산 개 치워버려.
내 팔뚝살 잡고 있는 거 <laughs> 개웃기네. 저희는 이제 마르세유 대성당으로 왔습니다. 우와! 대성당 앞에서 결혼하는 사람들. 지쳤나요?
네.
넌 담가진 것 같아. 똑똑. 대박. 이거 유니클로 바지인데. 찾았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람.
귀여워.
안녕하세요. 혹시 일 유로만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노트르담 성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응.
부야베스 먹어보겠습니다. 야르!
부야르.
이거는 옥토퍼스 샐러드.
음!
문어.
완전 부드러워. 여기 유럽 지중해 문어가 진짜 이렇게 부드러워.
음!
하나도 안 질겨.
나 원래 문어 안 좋아하거든? 너무 질겨서.
너 진짜 안 좋아하는 거 많은 거 알지?
응.
나 신기해. 나 이렇게까지 <laughs> 안 좋아하는 거 많은 사람 처음 봐.
나 가리는 게 좀 많아.
연어도 안 먹고, 그다음에 뭐 아보카도도 안 먹고.
응. 해산물. 응. 응. 빵 위에 응.
<laughs>
마늘을 긁어줍니다.
그다음에
음, 치즈를 올려줍니다.
음, 그냥 넣어야 돼.
완전?
개딱딱해.
아.
완전 푹푹해야 돼. 음, 마늘향이다.
지금 내 뒤에 있는 저 남자가 너무 잘 나와. <laughs> 같이 먹는 것 같아.
음, 한 번 더 만들어 놓고 그걸 먹어야겠다. 와, 네, 소스를
부야베스 먹어보겠습니다.
올리면 어때?
음.
입맛에 맞아?
음. 조금 맵다.
음.
맛있는데?
어?
The main course?
Yes.
아, 아, 이, 이게 엔트리고.
Do you need extra plates maybe?
<laughs>
아,
아, yeah, yeah,
Yes?
yeah.
please. 이게, 이게 엔트리고 이게 메인이네.
음.
이렇게 나오는 거였네. 어, 씨, 근데 지린다, 비주얼.
음, 맛있겠다.
어쩐지. 음.
<laughs>
해줘, 해줘.
저 사람, 저 뒤에 있는 사람 내 화면 보고 웃는 것 같은데. <laughs>
우리 둘 다 왜 저러냐, 이렇게. 이런 생선찜은 괜찮, 생선 스튜? 스튜는 괜찮아? 스프?
이것도 고민 되게 많이 했어.
아, <laughs>
근데 이게 여기에 딱 특징이 있는 음식이라길래 어, 먹어보고 싶다.
맞아, 맞아. 어, 어.
그리고 너가 그냥 별로 안 먹고 싶다 하면 그냥 안 먹으려 했어. 근데 너도 그냥 한번 먹어보자 이래서 그리고 나도 먹어보고 싶었어.
나는 누가 먹고 싶다 했을 때 싫다고 하는 게 별로 없어.
아, 가리는 게 없어서 그런가?
아니, 그리고 뭔가 그냥 내, 나는 그닥 별로 생각이 없고, 너가 만약에 상대가 그냥 먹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걸 그냥 같이 먹는 게 좋아.
음, 부야르. <laughs>
고급져.
공깃밥 하나 먹고 싶은 맛.
응. 배불러.
쟤 이상해. 한 입 먹었는데.
아니, 우리 옥토퍼스도 먹고, 저거 빵도 먹고.
힘내.
응. 빨리 와인 마시고 싶어. 화이트 와인. 너 화이트 와인 좋아해? 레드 와인 좋아해? 로제 와인 좋아해? 혹시 다 싫어하는 거 아니지? 웃음의 의미를 알려줘.
맛있는 와인을 먹어본 적이 없어.
그냥 저렴한 와인 중에서도?
응. 아빠가 되게 좋은 걸 가져왔어.
응.
딱 먹었는데 너무 술 맛이 많이 나는 거야.
음, 너무 스트롱한 걸 먹었나 보다.
술 맛이 너무 많이 나서 그 맛을 모르겠어.
그러면 화이트 와인은 보통 술 맛이 별로 안 나고 그냥 달달하고 스파클링이고 그런 맛이거든?
응.
그러면은 딱 좋은데? 그럼 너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뭐야?
떡볶이.
나도. 나 떡볶이 좋아. 근데 원래는 떡볶이 가루 같은 걸 사올라 했거든?
음, 나도.
근데 막상 출국일자 되니까 갑자기 떡볶이가 안 좋아지는 거야.
어, 나도.
어?
별로 안 땡겼어.
어. 나 떡볶이 안 먹고 왔어.
그래서 안 먹고 왔어. <laughs> 나도 안 먹고 왔어.
갑자기 이 또 그 <laughs> 평행이론설?
아, 나는 내가 어떻게
Uh, with a sauce with peanut butter and and uh, pepper. But uh, take care, this one is really spicy. <laughs> uh, this one is pork meat. It's marinated with um, uh, some mustard and white wine. And the last one is homemade gnocchi with uh, brown butter with sage and uh, some parmesan.
저희는 세 번째랑 네 번째랑 여섯 번째 거 시켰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일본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이렇게 브랜드가 없는 물은 식당에서 모두 다 프리라고 합니다. 전 처음 알았어요. 지금까지 계속 물어보고 다녔는데.
충격적인 비주얼. 이건 참치 같고, 이건 연어 같고, 이건 돼지고기.
아, 근데 너 연어 싫어하는데 어떡하냐?
난 빵이나 먹어야지.
어, 너 raw fish도 싫어하는데 어떡하냐?
어쩔 수 없지. 그래도 다 먹음. 이거 빼고.
나르.
이거 존맛.
아, 그거.
빵도 리필해서 먹었디.
모네미요. 대박. 오늘의 먹방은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산 이 유로에 여섯 개짜리 마들렌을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아니야.
<laughs> 음!
레몬인데?
레몬이다.
응.
근데 음!
맛있다.
한국에서 먹은 마들렌이랑 식감이 엄청 다른데요.
엄청 부드럽고 말랑말랑?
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냥 빵으로 해서 밀도 있게 그냥 빵한 느낌으로 그냥 씹히거나 아니면 겉은 좀 바삭하고 속은 그냥 빵 하거나 둘 중 하나인데 이거는 겉이 엄청 얇게 크리스피해. 그리고 속은 엄청 부드럽고 촉촉해요. 계란, 계란이 많이 들어간 것 같은 느낌? 이제 미스 킹양이 고른 초코인데요. 초코 많은 분 계세요? <laughs> 드릴게요.
다시 꽂아주세요. 초코가 완전 겉면에만 들어있네. 나 안에도 다 초코 박혀있는 줄 알았는데.
음, 맛있습니다. 밥 대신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밥 대신 마들렌만 먹고 싶어요, 사실.
나는 아니. 나는 밥이 더 좋아. <laughs>
이번에는 파우더가 들어간 초코 먹어보겠습니다.
느껴지세요? 약간 은은하게?
근데 아시죠? 어차피 뾰루지도 감기도 언젠간 나아요. 언젠간 나을 걸로 굳이 마음을 쓸 필요가 없어요.
빨리 나아야죠. 근데 일주일이 남았는데 우리.
근데 저는 어려가지고 금방 나아요. 왜냐면 저는 열네 살이거든요.
키보드 워리어 출동!
아, 오지 마세요. 아파.
더 먹을래?
먹기 싫어?
아니, 어, 먹기 싫어.
너무 달아. 제 입에는 안 달아요. 오늘 굉장히 강아지 같은 느낌이시네요. 앞머리도 내리고. 이런 그런.
남이연기. I am ground 아세요? <laughs>
Hello.
난 직원인 줄 알았어.
마르세유 라멘 맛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탄탄멘. 돈코츠.
돈코츠부터 먹어볼게요. 배고프다면서 왜 안 먹고 저러시는 걸까요?
소식자랑 여행하면 좋은 점.
혼자 다 먹을 수 있다.
다 내 거. 오. <laughs> 님 얼굴만 나오세요.